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제가 모란시장에 이제 휴일날 일요일날 쉬는 날이라 날짜가 딱 쉬는 날하고 이제 이번에는 맞았어요. 그래서 성남 모란시장에 가서 이제 이 호야하고 매 종류 다육이를 사왔는데요. 호야가 집에 있는 호야하고는 품종이 조금 틀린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거기서는 같은 종류인데 이제 이게 영양분을 안 줘서 색깔이 이렇다고 하긴 하는데요. 또 묵어서 잎장도 또 짤막해지고 그랬다고 하기는 해요. 근데 원래 집에 있는 호야는 요런 거잖아요. 잎장이 좀 넓고. 근데 하여튼 이렇게 생긴 호야가 이렇게 깁니다. 굉장히 길어요. 이렇게 긴 거를 한 포트에 제가 2,000원씩, 세 포트에 5,000원 주고, 그 5,000원에 세 포트 하는 다육이 집이 문을 열었고요. 제가 집에서 7시에 출발을 해가지고 그 모란시장 도착을 7시 40분에 도착을 했어요. 8시경에 이제 장 오픈을 한다고 해서 일찍 출발을 했습니다. 주차할 데가 있다고 해서 차를 가지고 갔는데, 주차할 데가 굉장히 그 장사하시는 분들 차가 다 이미 와서 파킹이 돼가지고 있어가지고 주차할 데 찾느라고 애를 먹었는데 겨우 주차하고 좀 돌아다니다가 오늘 다육이 매장들은 화초 매장하고 다육이 매장이 많이 장을 쓰질 않았어요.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도 좀 조금 나오고 하니까 이 꽃집들도 문을 좀 다 안 열은 것 같아요. 그래서 5,000원에 3개 하는 집에서 이 호야는 샀고요. 원래 하는 게 2,000원씩인데 제가 이제 여러 개 사다 보니까 5,000원에 3개를 주셨는데요. 제가 하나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이제 요런 애예요. 요런 애가 이렇게 깁니다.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보시면 밑에 뿌리도 막 다 나오고 그랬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어요. 1m 정도는 되는 듯 해요. 얘들은 줄기가 길기 때문에 꽃대도 빨리 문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 마침 이런 게 제가 호야를 사려고 갔었는데 이런 게 있었고, 저희 집에 호야들이 많은데 나중에 산 거는 제가 배양토로 심어서 좋아요, 상태가. 근데 제가 처음에 호야 샀을 때 그걸 이제 흙을 어떤 거 써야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제가 다육이 흙을 썼더니 그 큰 화분에서 영 자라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걔를 다른 데로 옮기고 얘를 흙을 배양토 흙만 써도 된대요. 배양토 흙만. 그러니까 다육이 흙을 쓰면 자라질 않아요, 호야가.
처음에 모르고 다육이 흙에다 심었던 애가 지금 자라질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걔를 뽑아서 다른 데로 옮기고 얘를 거기다가 전부 합식을 해주려고 제가 요게 그러니까 10,000원어치인 거죠. 6개, 6포트입니다. 저렴하죠. 그리고 자, 이쪽으로 오시면 요거는 제가 1,000원 할아버지 댁 있잖아요. 그분 다육이 집에서 요거만 샀어요. 적기성 한 개에 1,000원씩 세 포트 합식해 주려고 다 세 포트씩 샀습니다. 예, 요거만 1,000원 하는 집에서는 요거만 샀고요. 나머지 요거는 호야 파는 집 5,000원에 3개 거기서 샀고 엄청 자제를 했습니다. 엊그저께 전부장님 그 실방에서 샀기 때문에 그냥 일요일날 장날이 섰길래 구경 삼아 가고 싶었었는데 못 갔어요. 한 번도. 저 시간하고 장시간하고 안 맞아가지고요. 근데 오늘 가가지고 재래시장은 구경할 만도 하잖아요. 이피디하고 둘이 다니면서 그러니까 재래식 빨래비누도 사고 생선도 사고 땅콩도 사고 또 뭐 양파, 뭐 무, 파 이런 시장 찬거리들하고 또 거기서 둘이 시장 보고 나서 출출하길래 잔치국수도 먹고 그러고 왔고요. 거기 오기맘님이 일찌감치 오셔서 오기맘님 그 다 얼굴 가려졌는데 마스크 쓰고 뭐 모자 쓰고 이러니까 목소리가 옆에서 들리는 목소리가 오기맘님 목소리 같더라고요. 그래서 맞냐고 했더니 맞다고 하고요. 저도 이제 다니면서 이렇게 제 목소리가 이제 귀에 익은 구독자님들이 목소리를 알아보시고 <laughs> 유튜브 하시냐고 영상 잘 보고 있다고 그렇게 인사를 해주셔서 오늘 이제 그 마스크 때문에 얼굴들은 다 이제 자세히 볼 수가 없어서 그렇게 인사만 나누고 이렇게 자제하고 요만큼만 사왔습니다. 얘는 5,000원에 3개 프리린제 같아요. 거기서는 이름을 모른다고 하는데 프리린제가 맞을 것 같고요. 또 얘는 홍옥인데요. 이것도 5,000원에 3개. 근데 지금은 색감이 굉장히 이쁜데 저희 집에는 가져오면 그냥 물이 빠지기 때문에 아무튼 저렴하고 예뻐서 갖고 왔고요. 홍옥이 또 저희 집에는 없었고요. 요 도테랑은 정말 군생 도테랑이 이게 5,000원에 3개인 거예요. 오늘 도테랑이 진짜 좋은 게 나왔는데 저희 집에 도테랑이 있어요. 몇 개 있는데 너무 실하고 저렴하고 또 이렇게 군생이 5,000원에 3개라니 이제 다시 거기 이제 휴일날 맞춰서 가기는 어려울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제 요거 3개 또 요것도 다 합식하려고 이렇게 3개씩 샀습니다.
그리고 얘는 새로 나온 신품종 창이래요. 신품종 창인데 요거를 3,000원씩 파시더라고요. 이 아가씨라는 신품종 창이에요. 근데 여기는 삼두 군생, 여기는 그냥 외두, 외두 이렇게 했는데 다른 데서 이렇게 살려면 한 7,000원씩 한다고 그럽니다. 얘가. 근데 오늘 3,000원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창들은 좀 비싸고 그래서 요거 한번 길러보려고 사왔습니다. 그래서 호야, 저도 꽃 보려고 계속 호야를 사날랐거든요. 근데 처음에 사서 심었던 그 호야가 흙을 잘못 써가지고 영 그냥 얼음땡 하고 크지를 않고 있어서 옮겨주려고 이제 얘들 이렇게 줄기가 굉장히 넝쿨장미처럼 이렇게 이렇게 쭉 심어놔도 이쁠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이제 실내라서 그렇게는 못하고요. 그러면 오늘은 모란시장 제가 오랜만에 가고 싶었는데 이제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요거는 영상은 며칠 있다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영상 올린 지가 어제 그저께 이렇게 연속으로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댓글도 올리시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며칠 있다 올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